첫 번째 사진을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잘라내고 난 다음 부분을 click and drag로 가져와 보겠습니다. 이러면은 수직이란 메뉴가 선택된 상태라서 두 장이 나란히 위아래로 수직으로 붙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재공감의 자양동 아재입니다. 오늘은 저희 채널 소중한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인 파이오님이 질문을 주신 제가 업체에서 받은 통 이미지 중간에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삭제하고 통 이미지를 사용하고 싶은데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해드리고 기존의 통 이미지를 수정하고 다시 붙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좋아하는 오토케 사이트를 가보겠습니다. 예전에 같이 일했던 피디님 사이트인데요. 오토케라는 개인 방송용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 사이트입니다. 가성비 좋은 장비를 많이 판매하고 계시니까 자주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오토케 깨알 홍보였고요. 여기에 보면 개인 방송 세트 중에 자, 피씨용 개인 방송 장비 세트 알 십오라는 게 있습니다. 클릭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대표 사진들이 보이고요. 사이트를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크롬에서 글꼴 크기를 작게 해서 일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표 사진과 본문 사진들이 여러 개의 통 이미지로 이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우리는 첫 번째 통 이미지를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그래서 우측 클릭하셔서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으로 가져와 보겠습니다. 통 이미지를 다운받거나 가져오셨으면 포토스케이프를 여시고요. 여기 보시면 사진 뷰어로 가시고 이렇게 통 이미지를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파이오니어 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통 이미지를 가져왔는데 이러한 부분을 빼고 다시 통 이미지로 만드시려면 좌측 상단에 사진 편집에 가셔서 통 이미지를 click and drag로 끌어오시고 편집 모드에 가셔서 우측 상단에 자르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자유롭게 자르기를 클릭하시고 원하는 통 이미지만 선택을 해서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Click and drag로 선택 영역 저장을 하시고 파일 이름을 적어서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자유롭게 자르기를 선택하신 상태에서 Click and drag로 다른 원하는 부분을 구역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필요 없는 부분이니까 여기까지만 자유롭게 자르기를 선택하시고 다시 선택 영역 저장을 누르셔서 파일 이름을 이 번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두 장을 이렇게 저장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 부분은 빠졌죠. 다시 사진 view에 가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첫 장의 사진과 두 번째 사진이 저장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요. 좌측 상단에 보면은 이어붙이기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어붙이기 메뉴를 클릭하시고 보면은 수직, 수평, 바둑판이라는 메뉴가 우측에 보이는데요. 우리가 원하는 첫 번째 사진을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잘라내고 난 다음 부분을 click and drag로 가져와 보겠습니다. 이러면은 수직이란 메뉴가 선택된 상태라서 두 장이 나란히 위아래로 수직으로 붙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위아래로 붙어 있고 나머지 글자 부분은 없어진 걸 보실 수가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저장을 하시고 피엔지로 이름을 다시 삼 번으로 해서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저장이 잘 됐는지 확인을 해 볼까요? 사진 뷰어로 가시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첫째 장과 필요 없는 장을 뺀 나머지 장이 저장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잘 못 잘라서 이렇게 배경색과 다른 노란색 부분이 생기는 수도 있는데요. 이럴 때는 우측 상단에 도구에 들어가셔서 페인트를 선택하시고 이 배경색과 같은, 물론 흰색이지만 흰색이 아닐 경우도 있으니까 페인트에서 색상에서 밑에 내려가시면 스포이드를 선택하시고 배경색과 같은 흰색을 콕 한번 찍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투명도를 백으로 해 놓으시고 천천히 붓칠을 해 주듯이 노란색 라인을 지워주시면 깨끗이 이어진 통 이미지가 다시 한 장으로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감쪽같이 됐죠? 그 다음에 여기서 완성되셨으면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서 통 이미지를 만드시면 되는데요. 저는 중간에 드러낸 사진을 하나 더 이어 보겠습니다. 여기서 너무 작아서 안 보일 때는 썸네일 축소 설정에서 조금 크게 하시고 상단에 이어붙이기에 가셔서 첫 장을 하나 올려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장을 이렇게 올려 놓으면은 깔끔하게 연결이 되는데, 음, 통이미지로 만들어서 저장을 하시면 되는데, 저는 하나 문구를 다시 만들어서 드러낸 문구를 새로 편집해서 통 이미지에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같은 사이즈로 편집한 이런 것들을 제가 만들었는데요. 여기서 원본 크기를 하시고 천 곱하기 사구칠팔로 되어 있죠. 이 문구가 중간에 들어가 있었으니까 위에서 click and drag로 중간으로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이러면은 첫 번째, 그리고 아까 드러냈던 장, 세 번째 장이 모두 수직으로 붙어 있는데요. 자, 여기서 이어붙이기 메뉴를 조금 살펴보면 수평일 때는 이렇게 되고요. 바둑판일 땐 이렇게 됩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저는 원본 크기에서 밑에 메뉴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백은 이렇게 오-, 오른쪽으로 가보시면 전체적인 같은 색깔의 배경화면이 커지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 메뉴인 간격을 보시면 각 장마다 이어붙인 간격을 좀 더 늘려서 붙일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간격을 늘릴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동글기를 보시면 이렇게 동그랗게 오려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수평과 수직으로 지금 이러한 메뉴들로 이어붙이기 메뉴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세 장이 잘 붙었는지 확인을 하셨으면 하나의 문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피엔지를, 피엔지 파일을 좋아하니까 피엔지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피엔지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파일 이름을 다시 정해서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완전히 저장이 된 사진을 사진 뷰어에서 한번 볼까요? 클릭하시고 사진 뷰어에서 보면 이렇게 오토케라고 쭉 나오고 드러낸 부분을 제가 다시 가로 천 픽셀로 만들어서 집어넣은 문구입니다. 예쁘게 잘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다음 장이 똑같이 세 번째 장이 붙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상세 페이지를 만드실 때 통 이미지를 가지고 와서 필요 없는 부분을 드러내고 저장을 하거나 다시 만들고 추가해서 통 이미지에 삽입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